들으셨나요? 지금 계속 밑에서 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트원입니다. 오늘 입고 차량은 벤츠 EQS 사오공 차량이고요. 입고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 키로수는 사만 정도 되었고요. 지금 주행 중에 운전석 시트에서 소음이 엄청 크거든요. 차주님께서 멀리 쪽에서 입고를 해주셨고요. 지금 차주님께서는 정식 센터에 사, 오 회 정도 이 부분 때문에 입고를 하셨었대요. 그런데 소음이 전혀 진전이 없어갖고 저희 시트원에 입고를 해주셨거든요. 전기차로 가다 보니까 실내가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실내 소음이 나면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소리 담길지 모르겠지만 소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운전석에 타서 소음이 주행할 때는 엄청 크거든요. 좌우로 일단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들으셨나요? 지금 계속 밑에서 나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지금 정차해 있다 보니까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주행 중에는 실내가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소리가 더 크고 무게가 실리다 보니까 회전을 하는 순간에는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주님께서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 저희 쪽에 입고를 해주셨는데, 오늘 작업 내용은 시트를 차량에서 탈거를 하고 주행 테스트를 마친 상태고요. 차량에서 시트를 탈거를 한 다음에 시트를 파츠 부분대로 다 분해를 할 거예요, 파츠를. 그래서 이제 나열을 하고, 이제 분해를 하면 분명히 소음 났던 부분은 흔적을 남기거든요. 그 부분을 면밀 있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 분해했던 파츠 부분들을 다 작업을 하고 다시 조립을 할 겁니다. 완벽하게 조립한 한 상태에서 다시 차량에 놓고 주행 테스트를 거치거든요. 그게 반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음 나는 파츠 부분들을 다 분해를 했거든요. 역시 고급차다 보니까 분해하기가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지금 양쪽에 에어백이 있어서 에어백을 지금 분해를 했고요. 이쪽에도 에어백. 바닥 하부에서도 소음이 많이 났는데 등받이 쪽에서도 소음이 많이 나서 등받이 쪽을 거진 다 분해를 했거든요. 이제 하나하나 작업을 하면서 조립하고 작업하고 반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소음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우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앞뒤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전에 났던 소리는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야 이큐에스의 진가가 느껴질 것 같아요. 실내에서 지금 좌우로 흔들어 보고 앞뒤로 흔들어 봐도 그 전에 났던 소리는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뭐 가죽 비비는 소리가 조금 날 수는 있지만 그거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라 와, 완벽합니다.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